치악산 내에 있는 매화산, 천지봉 산행을 하고 왔습니다. 산행 시작은 수레 너머길 화장실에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주차를 하고 대부분 사람들은 치악산 둘레길을 걷는데 저는 길도 희미한 매화산을 찾아서 올랐습니다. 처음부터 길도 안 보이고 가파른 길이 계속되었습니다. 몇 번이나 지도를 확인해가면서 능선을 이용해서 매화산으로 올랐습니다. 나무가지들과 씨름을 하면서 몸으로 길을 만들어가면서 오르고 있는데 약초를 캐시는 사람과 처음으로 만났는데 이곳은 등산로가 아닌데 어떻게 오셨냐고 하시네요. 매화산까지는 오르락 내리락 구간이 많고 큰 바위들이 군데군데 가로막고 있어서 우회하거나 타고 넘어서 올라야 했습니다. 벌써 몸은 더위에 지쳐버렸고 오지 산행을 즐기고는 있지만 오늘은 편안한 산행이 될 줄 알았는데 오해였습니다. 두 번째 약초꾼 할아버지를 만났는데 등산로도 아닌 길을 올라왔다고 헛웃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가는 방향인 매화산을 알려주셨는데 지도를 보여주면서 잘 찾아서 가고 있다고 안심시켜드리고 다시 매화산으로 힘들게 힘들게 올랐습니다. 매화산 정상을 앞두고 도저히 배가 고파 힘들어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보통은 정상을 찍고 먹는데 힘든 산이라 체력 고갈이 빨리 왔나 봅니다. 매화산 정상을 지나쳐가는 길이 잘 정비되어 있었지만 가고자 하는 방향과 달라 다시 뒤돌아서서 수레너미재 방향으로 희미한 길을 어렵게 찾아 하산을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부터 길이 보이지도 않고 너무 가파른 급경사라 여러 번의 알바와 시간을 많이 낭비하고 간신히 희미한 하산길과 색바랜 시그널을 몇 개 찾아가면서 수레너머재로 내려왔습니다. 수레너머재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시 천지봉으로 향해서 올랐습니다. 수레너머재에서 천지봉 쪽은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다니셨는지 길이 매우 좁았지만 그나마 찾기가 수월해서 좋았습니다. 계속되는 오르막길이 힘들었고 한참을 오르고 나서 다시 어령재까지 한참을 내려가야 합니다. 천지봉에 어렵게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계속 나아가면 치악산 비로봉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저는 뒤돌아서 수레너머재를 지나 한다리골 쪽으로 하산을 해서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한다리골 쪽으로 하산은 처음에는 오래된 계단과 미끄러운 바위길 때문에 힘들지만 조금만 내려오면 편안한 하산길이 길게 이어집니다. 수레너머재에서 완료 지점까지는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긴 하산길이 계곡과 같이 이어집니다. 총 산행거리는 십육 점 칠 킬로미터이고 산행시간은 일곱 시간 사십이 분 소요되었습니다.